시래기톡. 가와완사성.
네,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아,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네, 아, 성씨순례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갑자기 확 이슈가 된 분 말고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오늘도 사실 그런 분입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사실 그 방송계의 블루칩이라고 할 수 있죠. 꽤 오랫동안 블루칩이셨고, 이분은 정확히 얘기하면 뭐 방송인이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
음,
근데 그렇다고 본인이 이야기하셨을 때 본인 입으로 나는 셰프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음,
나는 셰프가 아니고 나는 어디까지나 요리 연구가다 혹은 요식 사업가다 이렇게 불러달라 라고 했던 우리 백종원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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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리나라 요식업계 또 외식업계를 한 단계 수준을 높인 분, 분이시죠.
음, 음, 음.
엄청나게 많은 체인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고 본인 스스로 굉장히 사업가적인 마인드가 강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음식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사업가적인 마인드에서 도움을 많이 주기도 하고, 대패 삼겹살 좋아하시죠? 네.
<laughs> 대표 삼겹살.
네, 대패 삼겹살 그리고 우삼겹, 대패 삼겹살과 우삼겹이라는 상품을 등록한 사람이고, 지금은 유튜브에서 그 요리 채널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저희가 만 명 그 이벤트 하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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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백종원이라는 분은 유튜브를 개설한 지 두 시간, 두 시간 만에 십만 명, 이틀 만에 백만 명을 찍었습니다.
음, 오, 음, 음,
대단하시죠? 그리고 부인이 저 대학교 일 년 후배 소유진, 네, 유진이 남편이시기도 하고, 백종원 씨에 대해 성씨를 보니 수원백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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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 저 이게 처음 들어봤습니다.
수원백씨, 백씨, 음.
수원백씨.
백씨는 뭐 역사가 길어서 중국에도 백거이, 백낙천, 백낙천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을 정도로 아주 역사가 깊은 성씨인데, 그 당나라 때 백우경이라는 지부자의 경서경자를 쓰는 백우경이라는 분이 이부상서, 이조판서, 이제 조선조로 이조판서인 이부상서로 인품이 아주 출중하셨는데, 반대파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제 피해를 입게 돼서 결국 이제 신라로 이제 귀화를 하신 그 백우경이라는 분이 이제 시조가 되시고, 이제 그 맥을 이어서 이제 고려 때, 고려 때 학자 집안이야.
음. 음. 네.
수원백 씨들은 주로 학자들이 많아.
음.
근데 그 양반도 백종원 씨도 보면 학자적인 기질이 가끔 엿보여. 그 아마 학원의 그 이사장도 하실 거야 아마.
네네.
어, 어, 어.
그, 그 집안이 학교를, 네네.
그 그런 그 학맥이 있는 집안이야. 이제 백이정이라고, 고려 말에 백이정이라는 분은 그 문성공 안향 선생 알지? 안향. 응.
네네네.
안향 선생의 제자.
안향 선생은 <clears throat> 주자학, 주자학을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들여오신 분이 안향이고, 이제 그 제자인, 그러다 보니까 백이정이라는 분이 싹을 틔운 분, 이게 체계적으로 정리하신 분이 백이정이어서 한국 유학사, 유교사에 빼놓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래 안향의 제자가 백이정이라는 분이고, 백이정의 제자가 익재 이재현, 이재현 선생이고, 이재현의 제자가 목은 이색 선생이고, 이색 선생의 제자가 포은 정몽주여서 한국 유학사에 아주 중요한 맥을 차지하는 이재 백이정이라는 분, 원나라 유학까지 가져오신 분인데, 그 백이정이 계시고, 또 조선왕조도 마찬가지야.
음, 네네. 네. 음, 음, 네네.
조선왕조에도 어, 백인걸이라는 분이지. 백인걸.
음, 멋지네요.
이름이 아주, 어, 이름은 인걸이야, 인걸.
음, 네.
인걸인데, 그 양반은 또 어떻게 되냐면, 아까 정몽주까지 얘기했지. 그러니까 정몽주 선생의 제자가 길재 선생, 야은 길재.
네네네. 음,
길재의 제자가 김숙자, 강호 김숙자, 김숙자의 아드님이자 제자인 김종직.
음, 김종직, 김종직,
또 김종직의 제자가 김, 오, 예, 김경필의 제자가 <laughs> 조광조의 제자가 바로 백인걸 선생이에요.
김갱필, 조광조. 음, 네네네.
백인걸 선생이에요. 근데 이 백인걸 선생은 그야말로 광팬이야. 비티에스 광팬은 저리 가라야.
아미.
아미잖아. 그야말로 조광조의 아미야. 조광조 선생의 아미여가지고 이 양반은 선생님을 얼마나 좋아하고 존경하고 사랑을 했던지 집을 아예 <laughs> 조광조 선생 집 옆으로 이렇게 옮겼어.
음, 아,
어, 스승의 이제 맥을 이어받았는데 결국은 이렇게 돌아가시고 원통하게 돌아가셔서 이제 이 양반을 이제 도봉서원에, 그 도봉서원에 모셔가지고 서원으로서의 격이 올라가려면 사액서원이 돼야 돼.
그쵸.
임금님이 액자를 내려야 돼.
네, 액자를 내려줘야 돼.
필암서원 때 얘기했잖아.
음,
임금님이 액자를 내려. 그게 사액서원인데 사액서원을 받으려고 그 노력을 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제자인 이율곡 선생이라든지 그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사액서원을 했어. 그걸로 끝내지 않고 이제 문묘에 배양이 돼요. 문묘에 모든 선비들의 그 제사를 받고 어 정말 나라의 정신적인 스승이 되는 자리가 문묘에 배양되는 건데, 문묘에 이제 배양을 하려고 그 노력을 해.
네네네.
그, 그 파주에 이게 숨어 계셨다가 문묘 배양 때문에 이제 하도 이제 벼슬을 내려도 인양반도 안 해.
네.
지난번에 윤증처럼 임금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않고 왕이 그 정승이 됐다고 할 때 얘기한 것처럼 옛날 학자들은 가능하면 벼슬을 안 해요.
네네네.
그냥 숨어서 아니에요. 나는 그럴 만한 자격이 안 돼요. 그냥 공부할게요. 그리고 이제 숨어 있다가 문묘 배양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요로 요로에 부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서울에 왔어.
네.
그 왕이 그 얘기를 듣고 참찬이라는 벼슬을 내렸어.
음.
그러니까 뭐라 그러는지 알아? 나 여기 서울에 온 게 참찬 벼슬 때문에 온 게 아니고 우리 스승 문묘 배양 때문에 온 거예요. 오해하지 마요. <laughs> 이 정도로 스승을 존경한 그 백인걸이라는 분이 아주 대단한 그런 학자여서 백인걸의 제자가 율곡 선생과 우계 성혼이라는 분이야.
음. 네.
그러니까 율곡 선생의 맥을 이은 사람이 사계 김장생, 김장생의 맥을 이은 분이 송시열, 또 성혼, 성혼의 맥을 이은 분이 윤선거, 윤선거의 아들이 윤증, 이래서 노론과 소론, 소위 기호학파의 아주 조종이 되는 이율곡 선생의 스승이 바로 휴암 백인걸, 이제 시호가 문경공이신데, 그런 음, 휴암 백인걸 선생의 학자가 계시고, 또 조선조의 그 형제가, 형제가 대학자가 있는데 옥봉 백광훈, 기봉 백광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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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 백광훈이라는 분은 그 조선 팔문장가, 이 양반은 그 시서 글씨도 잘 써서 명필이고 글도 잘 지어가지고 이 양반이 열세 살에 진사 초시에 합격할 정도로 아주 천재야, 천재.
네. 음.
옥봉 백광훈 선생이시고, 또 그 형, 그 형, 기봉 백광홍, 관서별곡이라고 우리나라의 기행가사의 효시가 되는 관서별곡.
네. 네.
이제 그걸 보고 송강 선생이 관동별곡을 쓴 건데, 관서별곡을 쓰신 기봉 백광홍, 홍, 이거 훈홍 그러시는데 그 형제간이신데 또 그 옆에 사촌간을 포함해서 아주 명문가야.
음. 음.
예, 그 집안이 계시고, 특별히 이 시간을 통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바로 백광현이라는 분이에요. 백광현. 이 양반은 그 지금으로 의사 선생님이셔.
네네.
근데 종기 있잖아, 종기.
네.
그 종기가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옛날에 항생제가 없었잖아. 종기 걸리면 죽는 거예요.
음.
종기로 세상을 뜨신 왕이 두 분이 계셔. 문종이 종기로 세상을 뜨고 정조. 정조 임금도 결국은 그 옛날 등창이니 뭐 종기 걸어가지고 지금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는 항생제가 없으니까 종기가 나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음. 네네네. 등창. 네.
그래서 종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목숨을 잃게 됐는데 그 치료를 잘해서 그 신이 하늘이 내린 그 의료 행위를 하셨다 이래가지고 숙종실록에 기록 정도로 그 훌륭한 분이 백광현이라고 하는 분이 계셔.
네. 음. 음. 음.
음. 어, 이제 근대 인물로 와서 근데 옛날에 학자들이나 조선조 학자들은 뭐 서원도 많이 세워드리고 사당도 많이 세워드리는데 근대 인물로 사당을 세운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독립운동에 관여하신 분들을 모신 사당이 특별하게 고창의 덕산사라고 하는 사당이 있어요.
네. 음, 네네.
독립운동.
네.
거기 모셔져 있는 분이 수원백씨시들인데 백인수라는 분이죠.
백인수.
백인수. 백인수라는 분은 한말의 고관으로 이제 계시다가 한일 합병이 되면서 어, 자살하신 분, 자결하신 분이 백인수라는 분이 계시고 백관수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동아일보 사장도 하신 분인데 언론을 통해서 어, 독립운동을 고취시킨 백관수 선생, 이팔 독립운동의 주역이시기도 한 백관수 선생이 계시고 백정기 의사라고 백정기 의사가 계시는데 어, 중국에 와 있는 일본 공사, 일본 공사를 암살하려다가 함께 하기로 했던 일본 사람이 밀고를 해버렸어.
음, 음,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일로 세상을 뜨게 되는 백정기 의사. 그래서 백인수, 백관수, 백정기 이 세 분을 모신 사당이 고창에 덕산사라고 하는 사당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독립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분을 모신 사당이 우리나라에 흔치가 않아요. 이제 그런 사당이 덕산사다.
석산사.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고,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백용성 스님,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한 분이시고 불교계를 대표하신 분이 바로 백용성 스님이신데 실천불교, 생활불교, 그리고 쉬운 불교를 이렇게 주창을 하셔서 찬불가 보급운동을 하시고 불교 중흥을 이룬 분이 백용성 스님이신데 그 분의 맥을 이으신 분이 즉문즉설로 유명하신 바로 법륜 스님이셔.
네. 네. 음, 음, 법륜 스님. 현대인물로는 그 미디어 아트라고 하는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린 아티스트 백남준, 백남준 선생님 계시고, 백일섭 선생님, 백일섭 선생님 계시고, 가수 민혜경 씨가 이제 본명이 백미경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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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일석, 음, 음. 아, 그렇구나.
네네, 네, 백미경 씨.
백미경 씨구나. 음.
그리고 저만의 생각으로 처절한 그런 느낌의 그 발라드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부른다고 생각하는 백지영 씨. 네,
백지영, 백지영,
백지영.
백지영 씨가
아, 백지영.
어, 백지영 씨.
네, 네, 많죠.
팬들이 많죠, 백지영 씨가.
네.
그리고 스포츠맨 중에서는,
야구계에 절대 깨질 수 없는 기록이라고 하죠. 사실 어떻게 보면. 작년에 얘기했던 류현진 선수의 신인상과 엠브이피를 동시에 수상하는 뭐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백인천이라는 분의 사 할 타율입니다.
음, 음, 음.
네, 우리나라 유일의 사 할 타율을 가지고 있는, 네, 물론 그,
아, 와, 사할타율. 그 사할타율을 유지한다는 게 얼마나,
그렇죠. 그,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경기 수가 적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우리나라 유일한 사 할 타자.
음, 음,
네, 그러면은, 어, 오늘의 명심보감 수원백씨 편.
음.
어, 오늘은 뭐 정확하게 긴 문장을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축약을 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군사부 일체인이 사지여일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음,
군사부 일체인이 사지여일하라.
음,
아까 그 효암 백인걸 선생께서 스승 조광조 스승을 존숭하는 마음, 모시고자 하는 그 마음, 군, 지금은 나라지 나라, 지금 그때는 군국주의니까 이제 군주라는 게 뭐냐, 임금이 주인이라는 거고, 민주가 뭐냐, 백성이 주인이다, 이제 이런 뜻인데, 지금 민주국가니까 나라로 얘기할게요.
네. 음, 음,
나라와 부모님과 스승은 한 몸이다.
네.
한 몸이니 섬기기를 똑같이 해라.
음, 음,
사지여일하라, 이런 얘기인데, 이제 부모님을 스승처럼 모셔라 이런 얘기인데, 요즘 가끔 이렇게 들려오는 뉴스를 보면 어, 스승에 대한 그 존경의 마음이 예전 같지가 않은 것 같아서 안타깝긴 하고, 물론 우선 그 스승의 위치에 있는 뭐 어떤 저를 포함해서 부족한 제가 이제 가르치고 있는 입장이니까 모범을 보여야 하면 물론이겠지만, 그 가르침을 따르는 제자분들이 마치 부모님을 이렇게 대하듯이 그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다.
음,
내가 이제 가끔 강의할 기회가 있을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부모님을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스승을 공경하겠습니까? 스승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윗분을 공경하겠습니까? 윗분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아랫사람의 공경을 받겠습니까? 그래서 경인자 인왕경지라는 말이 있어요. 상대를 공경할 때 상대도 나를 공경한다.
음,
이제 그런 얘기인데, 우선은 가까이, 특히 학창시절에 가장 접할 수 있는 분들이 스승분들이시니까, 덕무상사라고 스승의 뭐 일정한 분이 없긴 하지만은 그러한 스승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을 때 세상은 좀 더 아름답다.
네. 음,
나라와 스승과 부모님은 한 몸이니 섬기기를 똑같이 하여라.
음,
군사부 일체이니 사지여일하라. 스승을 공경하자, 이런 말씀으로 오늘 명심보감 가름하겠습니다.
음, 네. 저는 우리나라의 정규교육을 모두 마친 학생이니 저에게는 초등학교 여섯 분, 그리고 중학교 때 세 분, 고등학교 때 세 분, 열두 분의 담임 선생님이 계십니다.
음, 음,
물론 한 분 한 분 다 감사하고 기억에 남지만 담임 선생님 하면 제 기억에 남는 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인데, 왜 그랬냐면 그분이 저희한테 어떻게 보면 사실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음, 음,
스승의 날이 되면 그 선생님이 나에겐 또 스승이 있다 하면서 정약용 선생, 어, 정약용 선생의 묘소를 매년 스승의 날 때 가셨어요.
음. 아, 다산 정약용 선생.
우리한테 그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예, 예, 예.
음,
그걸 보면서 아, 그래. 뭔가 스승이라면 우리도 뭔가 본받을 게 있어야지라는 생각을 그 어린 나이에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분을 보고.
뭐 그분이 우리한테 잘해줬건 또 뭐, 뭐 좋은 걸 가르쳐줬건 훌륭한 교육을 해줬건 그런 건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게 스승의 날 때 나도 나의 스승을 찾아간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던 게 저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어, 오늘은 백종원 씨의 수원 백씨에 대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음.
그럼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성씨를 할지 또 어떤 좋은 명심보감 글귀를 배우게 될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